나이 들수록 멋있어지는 사람들의 비밀. 시간은 모두에게 공평하지만 멋은 누구에게나 주어지지 않는다. 나이를 먹는다는 건 단순히 숫자가 하나 더 늘어나는 게 아닙니다. 세상을 보는 눈이 깊어지고 말 한마디에도 무게가 실리는 시기죠. 하지만 왜 어떤 사람은 나이 들수록 멋져 보이고 어떤 사람은 점점 초라해질까요? 오늘은 나이 들수록 멋있어지는 사람들의 비밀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째, 자기 삶에 책임지는 사람은 멋있습니다. 타인이나 환경을 탓하지 않고 자신의 선택에 책임을 지는 사람. 그는 푸념보다는 해결을 말하고 핑계 대신 다음을 준비합니다. 이런 사람에게는 신뢰가 생기고 신뢰는 곧 멋이 됩니다. 둘째, 나이를 핑계로 배우기를 멈추지 않는 사람. 이 나이에 뭘이라는 말은 스스로를 가두는 말입니다. 오히려 멋진 사람은 배움에는 끝이 없다는 걸 몸소 보여줍니다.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독서를 즐기고 젊은 세대와 소통하려고 합니다. 그런 사람은 시대에 뒤처지지 않고 자기 세계를 확장해 갑니다. 셋째, 말보다 삶으로 가르치는 사람. 잔소리는 줄이고 삶의 태도로 말하는 사람. 화가 나도 품위 있게 말하고 어려운 순간에도 평정을 지키는 사람. 그가 말하지 않아도 주변 사람들은 배웁니다. 그 존재 자체가 지혜의 상징이 되는 거죠. 넷째, 외모보다 태도에 투자하는 사람. 물론 겉모습도 중요하지만 진짜 멋은 태도에서 나옵니다. 타인을 대할 때 예의와 배려를 잃지 않고 자기 자신에게도 정직한 사람. 말투, 걸음걸이, 눈빛 모두 태도에서 그 사람의 품격이 보입니다. 다섯째, 놓을 줄 아는 사람. 더 이상 불필요한 경쟁이나 비교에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습니다. 과거의 성공, 남의 평가, 허상에 매달리지 않습니다. 욕심을 내려놓고 본질에 집중하는 사람. 그는 자신만의 속도로 살아가며 그 여유로움이 멋이 됩니다. 멋은 타고나는 게 아닙니다. 시간을 어떻게 살아내느냐의 결과입니다. 멋진 어른은 세상이 무너질 때도 흔들리지 않고 작은 일 앞에서도 진심을 다합니다.
그 사람의 주름은 시간을 이겨낸 흔적이고 그 사람의 말투는 오랜 자기 단련의 결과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어른이 되어가고 있나요? 지금 이 순간의 선택이 10년 후에 멋을 만들고 있다는 걸 잊지 마세요. 나이 들수록 멋있어지는 사람, 그건 당신이 될 수 있습니다. 인생의 지혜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진짜 어른의 지혜가 여러분의 일상에 큰 위로와 힘이 되길 바랍니다. 이 내용을 더 많은 사람들과 함께 나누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